뭐 DG 계약을 하고 나서 첫 음반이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세 번째 음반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데뷔 음반을 아예 처음 냈을 때는 워너 클래식에서 베니압스키와 쇼스타코비치 합주곡으로 음반을 냈었고, 그리고 두 번째 음반으로는 리사이틀 음반으로 소나타들을 담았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음반에는 앞서서 했던 프로젝트와 다른 색깔의 프로젝트로 제 자신을 제일 잘 드러내고, 그리고 또 좋은 실내악 주자로, 그리고 또 협연자로, 그렇지만 또 솔로이스트로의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레퍼토리를 구했고요. 그리고 또 이번 음반에 제가 정말 뜻깊게 생각하는 것은 이 음반에 담긴 레퍼토어들이 사실 20세기의 정말 golden period 바이올리니스트라고 부르는 그 정말 전설적인 야샤 하이페츠, 오이스트라흐, 밀슈타인, 크라이슬러 또는 더 전에 베니압스키부터 시작해서 이런 전설적인 바이올리니스트들이 가장 즐겨서 프로그램했던 그런 곡들이고, 또 그런 어떤 전통을 이어간다는 그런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그분들이 가장 즐겨했던 것이 자기들만의 그런 편곡 작품들을 많이 했어요. 오페라나 발레 음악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음악들을 바이올린으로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들만의 기교나 이런 것들을 담아서 편곡을 하는 작품들을 굉장히 즐겨했었는데, 그래서 저도 그런 작품을 가지고 싶었고, 그래서 비엔나에 있는 미하엘 로츠라는 정말 훌륭한 작곡가이자 편곡자인 이분이 비엔나 필하모닉 그 신년음악회의 왈츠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편곡하는 굉장히 비엔나에서 유명한 작곡가신데요. 그분이 저의 편곡을 해주시기로 해서 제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곡들을 차이콥스키 파디듀, Nutcracker, 그러니까 호두까기 인형에 나오는 파디듀와 또 생상의 그대 음성에 내 마음 열리고라는 정말 저희 어렸을 때부터 애청했던 그런 정말 사랑하는 아리아를 편곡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의뢰를 해서, 그래서 그분이 만들어 주셨는데, 너무 그 바이올린 그냥 단순한 arrangement가 아니라 바이올린 곡으로 아까 들으셨을 텐데요. 그때 사실 오늘이 처음으로 피아노랑 해본 거예요. 그 전에 이제 오케스트라로 먼저 편곡이 되어 있던 거를 이번 리사이틀 때문에 이제 피아노 편곡으로도 다시 그거를 줄여주셨고, 네, 그래서 그런 저만의 제 앨범만을 위한 그런 편곡 작품을 담을 수 있어서.